자, 티티 일 급 제칠십삼 회차 실기 오 다시 삼 번에 대한 어, 문제입니다. 퇴직급여 충당금 조정 명세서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퇴직급여 충당금 조정 명세서에 자, 여기 자, 클릭합니다. 자, 보면은 음, 이제 여기 세로 불러오게 해줍니다. 그러면 장부의 충당금 기초잔액만 나올 거고요. 자, 그래서 어, 사천만 원이 지금, 예, 지금 이제 상가 부인액으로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니까 세무조정 참고자료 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 총급여액은 관련된 계정 과목을 참고한다. 자, 급여에 대한 이제 임원의 어, 규정 초과 상여금 천만 원, 직원의 규정 초과 상여금 천이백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여기에 이제 임원인 경우 있죠. 임원은 당연히 이제 여기서 천만 원만큼 제외를 해줘야 되고, 당연히 손금 불산입 때려줘야 돼요. 근데 직원은 규정 자체가 있다고 해도 이거는 세무에서는 그냥 손금 자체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굳이 뭐 빼야 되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임원에서는 천만 원 빼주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일 년 미만 근속자의 자료는 자료 이 번과 같으며 퇴직금 지급 규정에 따라 일 년 미만은 지급 대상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여기에서 어, 총급여액을 이제 조회를 할 건데, 총급여액은 새로 불러오기를 해봤자 아까 장부상 기초 잔액밖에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이제, 어, 잔액 조회를 통해서 한번 봅시다. 자, 팔백일 급여입니다. 자, 급여의, 급여의 잔액은 일억 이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자, 세 명, 일억 이천사백팔십만 원에 일 년 미만의 근속자 하나, 천이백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임금. 임금은 여섯 명 해가지고 안이사 한 명, 이천팔백만 원 뺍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해줍니다. 근데, 어, 지금 급여 판매비와 관련 천만 원이 포함되어 있으니, 자, 여기에 천만 원만큼 빼줘야 되겠죠. 천만 원만큼 빼줍니다. 그리고 여기 천구백에도 천만 원만큼 빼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이 번은 끝났고, 그 다음 삼 번 일시 퇴직시 퇴직급여 충당금은 어, 추계액이죠. 어, 팔천팔만 원이고, 이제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른 퇴직급여 추계액은 칠천구백삼십이다. 이 둘 중에 이제 큰 금액을 아는 건데, 어차피 이건 칼로 물베기예요, 사실. 그래서 의미가 없어요, 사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일곱 명 칠천구백삼십만 원. 그래서 팔천팔십, 팔천팔만 원이 이제 좀 더 큰 금액을 이제 가져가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퇴직급여 충당부채 및 정기보증 의표는 이제 참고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십오 번 란에 이제 회사 계상액을 넣어야 되는데, 회사 계상액은 원장조회를 클릭을 해서, 아, 됐다. 잔액조회를 클릭을 해서, 자, 회사 계상액은 어, 이번에 이제 증가금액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잔액조회, 자, 클릭합니다. 자, 이렇게 퇴직금 충당부채 보면은 육천오백팔만 원 돼 있죠. 그래서 이 금액을 회사 계상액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이제 한도 초과 금액이 얼마인지 나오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저장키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보면은 뭐 중간에 뭐 퇴직한 사람은 없, 어, 문제에서 보니까 잠시만요. 아까 중간에 퇴직한 사람이 있었는데 단기 감소 금액이 이천오백만 원 있거든요. 이거, 이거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보면은 원장조회에 보시면은 퇴직급여 충당부채의 퇴직금 지급금액이 이천오백만 원이 존재를 해요. 그러면은 이천오백만 원이잖아요. 근데 사천만 원이 아까 여기서 보니까 기초에 전액 손금 불산입이에요. 그러니까 손금 자체 인정 못 받은 거잖아요. 그럼 실질적으로 봤을 때 기초금액은 없, 없는 걸로 취급을 해요. 왜냐면은 사천만 원 중에 천만 원이 손금 불산입이라고 치면은 삼천만 원 중에 어 지금 이천오백만 원 지급을 했으니 오백만 원만큼은 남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손금 산입으로 처리를 하지는 않아요. 수기를 했을 때는. 근데 사천만 원 중에서 전액 사천만 원이 다 전액 손금 불산입이잖아요. 그럼 기초에 해당하는 금액은 실질적으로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부분도 없을 뿐더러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적립한 걸 없는 걸로 취급해요. 그래서 이천오백만 원이 돈이 나갔으니 이 이천오백만 원은 손금 불산입된 거를 반대의 세무조정으로 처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천오백만 원만큼을 손금 산입으로 어, 처리해주는 또 분개를 또 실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 부분에서 많이 놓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합계 등록에 자 클릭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우리는 한도 초과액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사내 갖고 있은 유보 발생이고요. 그 다음에 해가지고 이천오백만 원 해가지고 이거는 반대 세무조정 유보 감소로 어, 처리를 합니다. 자, 여기에 어, 임원 상여금 초과 금액이 있, 있었어요. 아까 천만 원. 이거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임원 상여금 한도 초과 천만 원으로 해서 유보 발생으로 해서 어, 이렇게, 아, 이거는 이제 상여로, 아, 해야 되죠. 그래서 상여로 해서 어, 소득 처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무조정이 총 세 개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이 장부상 기초잔액 이거 잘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어, 아마 이 부분이 많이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많이 틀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실무수행 평가 삼십일 번부터 삼십삼 번까지 한번 어, 봅시다. 자, 문제 상가 관련하여 세무조정 대상 중 손금 산입할 총금액은 얼마냐? 아까 손금 산입할 금액 있었죠. 얼마였냐면은 이천오백만 원 있었습니다. 아까 이거 퇴직. 그 다음에 삼십이 번 문제 상가 관련된 세무조정 대상 중 손금불산이 상여로 소득 처분된 금액 얼마? 천만 원. 아까 이만 상여금 한도 초과 있었죠. 이거였고. 그 다음에 삼십삼 번 문제 상가 관련된 세무조정 대상 중 손금 불산입 유보 발생으로 소득 처분할 금액은 얼마냐? 이거죠. 한도 초과의 육오공팔공 공공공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답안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